이제 곧 다들 여름 휴가를 떠나시는 것 같아가지고 스피드하게 좀 여름 코디 좀 찍어보려고 몇 개 짜봤거든요. 그러면 이런 간단한 셔츠 코디부터 먼저 시작해볼게요. 이런 질감이 있는 화이트 셔츠에다가 편한 쇼츠 입어줬고 유니클로에 이런 나시탑 입어줬어요. 이 구름백 요즘 많이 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는 안에 top은 그대로 입고 주황색 가방이랑 게드의 서머 셔츠 그리고 네이비색 행지 데님 매치해줬어요. 데님 팬츠 같은 경우는 다 하나씩 갖고 계시다 보니까 편하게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에어컨 밑에 가면 좀 추울 수도 있어서 이런 wrinkle이 있는 가디건에 밑에는 얇은 베이지 슬랙스 입어줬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하나씩 맞춰주면 예쁘더라고요. silfen 가방에다가 슬랙스. 약간의 포인트를 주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cos의 지브라 팬츠 같은 거랑 매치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세르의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는 데이 백이고요. 이 sleeveless는 제가 망고에 갔다가 이런 halter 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사온 민소매인데 이렇게 요즘 많이 입으시는 카고 팬츠랑 매치했더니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가방은 이렇게 시원해 보이게 형광색 가방이라든지 빅 백을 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이런 나일론 재질의 팬츠랑 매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여행 가면 모자 자주 쓰시니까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 이런 롱스커트랑 같이 파삭파삭하게 입어줘서 시원하게 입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작년에 사서 정말 잘 입었던 vadefy의 긴팔 top인데 요즘 여름에 사실 햇빛이 되게 무섭잖아요. 이렇게 하나 입으면은 어깨는 좀 타도 되게 사진도 잘 나오고 파삭파삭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밑에는 cos 팬츠로 짧게 매치해줬어요. 제가 차콜색 옷을 좋아해서 이런 스커트도 있는데 같이 매치해도 서로 잘 어우러져가지고 예쁘더라고요.
셔츠는 이번에 다이애그널에서 리퍼브 세일에서 샀던 제품인데 조금 두께감이 있기는 한데 접어서 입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팔을 두 번 정도 걷어서 아우터로 매치하시거나 사진처럼 단추 두 개 정도 풀러서 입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 테리탑이 작년에 되게 유행을 해서 저도 샀었는데 이렇게 와이드 팬츠랑 입어도 예쁘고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면서도 자주 손이 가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아니면 아예 새하얀 팬츠를 매치해도 좋고 여기는 네이비 새틴 가방을 매줬고요. 그대로 입고 위에다가 이런 가디건 하나 챙기신 다음에 scrunchie나 머리 집게 같은 걸로 포인트 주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아이보리에 이런 hot pink를 매치하는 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더운 나라에 가면 이런 잠옷 같은 스타일도 입고 싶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약간 공주풍 레이스 같은 디테일이 있는 옷인데 흰색 팬츠로 화이트 화이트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구매하신 거 선생님. 제가 아까 결제하신 안녕하세요. 입어보신 대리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네.